아, 이제 노래를 안 틀어도 되네. 포나할 때 생각해보니까. 여기서 이제 어 로비 음악이 나오잖아. 오늘은 빌드 제로를 한번 해볼 겁니다. 어? 아니 이런 거 메일 좀 보내주시면 안 되나요? 들어오면? 기타 이거 야무지더만. 근데 이게 내려찍는 게 너무 힘들어. 야, 이거 찍는 거 너무 힘들다. 여러분 이렇게 지역마다 기타가 이렇게 하나씩 걸려있대요. 야, 도망가지 마! Let's go. 어, 이게 아닌데? 지하로 갔구나. 오케이. 차분히 하면 잡습니다, 여러분. 일가 꺾고 여기서 이걸로 풀피. 하나 어디 갔어? 왜 풀피 안 돼? 어, 차 어디 갔어? 나, 차 나만 본 거 아니지? 음, 안쪽에 버스차까지 있네. 지나갔네. 저 앞에 지나간다. 에스유브이인데? 메갈로돈인데?
어, 어, 어디였어 이거?
아, 이엠피 던졌어? 맞았어. 이엠피 맞았어. 둘 다, 둘 다 치웠다. 둘 다 치웠다. <laughs> 하나 다운이야, 게다가. 어, 뭐야, 왜 저, 아, 저 바닥 때문에 날라갔다. 아, 내가 다 해치웠구만. 어, 야, 앞에 번개. 싸가지 없는 번개 하나 떨어졌다. 우리 영역에서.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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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차에, 차에, 차.
오, 제 쪽이, 제 쪽이 있어요. 제 쪽이 있어요. 한,
하나 오십?
어, 저희 팀이요. 근데.
아, 그래? 싸가지 없는 게 하나 다운. 파워드락! 어, 실패. 점프할 거지? 어. <laughs> 도망칠 수 있을 것 같냐고. 얜 딴 놈 아니야?
나 한, 그, 저희, 예, 얘다.
그래.
지붕 쪽에 있네. 막,
Chokeslam!
어, 그 아까 저희 그 확인한 거 있잖아요.
음, 아, 왔어.
한 팀 더 왔어요, 그리고. 다른 팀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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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니가 뭐 할 수 있는데? <laughs> 파워 슬램! <laughs> 어떤 싸가지 없는 기타가 또 오고 있냐?
아, 진짜 뭐,
오케이, 목격했다, 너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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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 바로 아래, 바로 아래.
갈게요.
섰어? 뒤에?
갈게요.
<laughs> 아, 야, 이쯤 되니까 이게 진짜 자동차의 심각성을 진짜 느끼고 있다. 야, 우리 백과 킬 수 좀 볼래?
오, 와.
<laughs>
<laughs>
아니, 이거. <laughs>
아우, 맛있다. <laughs>
백과야, 어때? 이게 맛있지, 백과야? 앞에, 앞에, 앞에. 자동차. 어, 저, 석, 그거 나 유탄이다? 아, 석공, 석공.
한 명 내렸어요? 한 명 기절?
백과 자동차 앞으로 쏴. 자동차 앞에다. 어, 좋아, 좋아. 완전 좋은 각도였어, 방금. 내렸다, 내렸다.
한 명, 떼기요?
한 명 내렸고, 얘는 아직 안 내렸어. 차 터진다, 저거. 오케이.
어, 오, 내리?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합류할게요.
앞에, 앞에. 뒤져. 이거 게임 이거 맞냐? 백과야, 맛있지? 너 지금 십사 킬이야. 저거 두, 두 명 죽으면. 오케이, 오케이, 확인. 가는 중. 하나 더 온다. 거기 두 명 간다.
펀치 두 명? 제 쪽에 한 명?
확인.
어, 아까 걔다.
뒤져! <laughs> 야, 차 위에 태웠다. 차 위에 태웠다. <laughs>
같이 하는 걸로. <laughs> 아까 펀치 이쪽으로 한 명 날라고.
아이고. 여기 앞에 있다.
어, 이게
근데 아니야, 얘 아니야. 하나 더 있어. 얘 아니야. 아, 위에 확인? 언덕 위에 확인? 어디로 가게, 어디로 가게, 어디로 가게. 따라가 줄게. 어디로 가게. 글라이더? 타라 해.
<laughs>
음, 주먹도 있어. 주먹 써. 어, 난 무한 니트로야. 음, 차 타. 유탄 네 발이면 터져, 그거.
저건 좀 양아치 아닌가? <laughs> 아니,
아, 뒤로 갔어? 응, 뒤로 가. 따라갈게.
이쪽으로 가요?
차 타고 가고 있어?
차 타고,
야, 이거 차 이거 맞냐? <laughs>
네, 차 가고 있어요.
야, 차 성능 이거 맞아? 어, 오케이, 아, 앞에 확인. 오케이. 키미노 나마야가 보인다. 확인.
어, 낙사하고 죽었는데요?
어, 낙사했어? 맞아, 저거 번개 슬라이딩 되더만 조심해야 돼. 음, 킬 몇 킬이야? 십오 킬. 오케이. 여기 있다. 서야! 크랙!
한 대 더!
백.
오, 무빙으로 피해? 뭐야, 주먹질하네? 히사마!
아. <laughs>
아유, 아유, 아유! 아유, 꼈어, 꼈어! <laughs> 됐어, 됐어, 다시 타, 다시 타! 어, 잠깐만, 사도세자 당했다. 잠깐만. <laughs> 어, 주먹으로 뛰어줘, 주먹으로 뛰어줘.
에이.
오케이, 오케이, 딱 나왔어.
오케이, 오케이, 됐다, 됐다.
<laughs> 정확히 나왔어. <laughs> 기모찌! 어, 둘둘이구나. 안녕, 친구. 기모찌! 아, 아까 한 명은 다운시켜놓은 거 아니야?
어, 살린다. 그냥 안 잡을게요.
어, 냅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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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냅둬.
살리고 있어요. <laughs> 어유유유유.
될 거야, 왼쪽 보이지? 왼쪽 보이지? 살렸어, 살렸어, 살렸어. 오케이! 어, 좀 더 앞으로 가줄게. 좋은 각도로.
조금만, 조금만, 조금 더, 조금 더.
쏴버려, 쏴버려. 오케이!
예.
야, 이십 킬 달성. 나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. 이번 시즌 확실히 배웠어, 지금 이번 판으로. 너희들도 배웠지? 내가 이 판은 진짜 유튜브에 한번 올려볼만 하겠는데? <laughs> 그냥 개 역겨운 시즌 소개하는 영상으로. 오케이, 바로 가자. 가자! 음, 프리딜러 지지. 몇 킬 했죠, 저희? <laughs> 이십팔 킬 했어.
아.
<laughs> 그 백과, 백과 선생님 말해봐요. 인생 최대 킬이죠 지금. 그 공식으로 사이트에 기록되어 있는 걸로 나도 최고 킬이 이십일 킬이거든. 옛날에 챕터 원 때.